하나님 말씀 예레미야애가 1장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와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심이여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미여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우리가 여러분 어제 예레미야 애가서의 말씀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레미야가 보고 있는 곳은 어디인가? 여러분, 예레미야가 어디를 보고 있어요? 모든 것이 다 무너진, 유다도 무너지고 예루살렘도 무너진 그 현장, 그 폐허를 지금 예레미야가 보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이 남아있지는 않은, 그렇게 믿었던 성전도 무너졌고 사람들도 잡혀갔고 또 땅과 또 모든 곡식이 다 불타버린 그 현장을 예레미야가 보고 있는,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곳을 지금 예레미야가 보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는가? 아니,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 보시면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오늘 말씀 보시다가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 나, 그리고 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몇몇 말씀만 좀 찾아볼게요. 여러분 12절 중간을 좀 보세요. 12절 중간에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13절 처음입니다. 13절 처음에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15절 처음에도 주께서 내 영토 안에 나의 이렇게. 여러분 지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아프고 내가 눈물을 흘리고 내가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너무 힘들다, 내가 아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다 1인칭으로 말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의 나는 누구예요, 여러분? 지금 나, 내라고 하는 1인칭은 누구예요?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이 유다를 나와 동일시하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 지금 이 아픔과 고통과 이 눈물, 이 유다의 상황을 내 문제로 지금 예레미야가 끌어들이는 겁니다. 아니, 이럴 수 있지 않나요? 예레미야가 이럴 수 있지 않나요? 와, 그동안 내가 너무 고통받았는데 사람들아 그것 봐라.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뭐라고 그랬냐? 너희들 내가 이야기해준 대로 듣지 않았지. 너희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읍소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쉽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예레미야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지금 그 유다의 심판과 징계를 나의 문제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지금 이 유다의 심판과 징계를 나의 문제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럼 12절도 좀 보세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요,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 망했잖아요. 유다도 망하고 예루살렘 다 망했잖아요. 근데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들은 다 잡혀갔어요. 성경에 보면 뭐 왕이고 군사고 기술자 다 잡혀갔습니다. 근데 남아있는 사람은 완전히 빈궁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지금 남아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예레미야가 보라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되었느냐? 아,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느냐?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사람들 두 종류의 분류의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어떤 사람들이냐? 그 얘기를 듣고 아, 우리가 정말 잘못했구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반대 사람도 있었어요. 아니, 지금 이 나라가 망한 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아니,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내 잘못은 하나도 없다. 너희들이 잘못해서 그런 거지 라고 여기는 아직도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남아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 여러분 어디서 우리가 봤어요? 창세기도 봤습니다. 창세기에서 어떻게 했느냐? 서로 핑계대고 서로 변명하는. 아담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하와에게. 아니, 저 여자가 나한테 이 선악과 줘서 내가 먹었다는 거예요. 아니, 저 여자가 나한테 선악과를 줘서 내가 이 선악과 먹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와는 또 뭐라고 이야기해요? 저 뱀이 나한테 줘가지고 제가 먹었습니다. 아니, 지금 이 문제를 따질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 하나님, 제가 지금 잘못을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제가 회개합니다 하고 당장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누구도 나는 잘못했다라고 하는 말하는 사람이 없는 그런 모습을 창세기세부터 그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우리가 이미 살펴봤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만 있느냐? 성경에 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 모세입니다. 모세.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원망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왜 우리 이렇게 했느냐. 근데 그 이스라엘의 문제를 내 문제로 끌어들인 사람 누구라고요? 모세. 우리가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계속해서 이 말씀을 봤거든요. 이스라엘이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킵니다. 가는 곳마다 원망하고 가는 곳마다 불평을 하고. 근데 그들의 문제를 내 문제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들의 잘못을 나의 문제로 끌어들여서 하나님께 이들의 문제와 죄를 해결해 달라고 내 문제로 끌어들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세의 모습을 우리가 여러 차례 봤습니다. 예수님도 여러분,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 모든 사람들의 죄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당신이 끌어안고 모든 사람들의 죄를 내가 끌어안고 내가 그 십자가에 달리는 예수님의 모습. 아니, 그분은 죄인이 아닌데, 아니, 그분은 하나도 잘못한 것이 없는데 그분이 죄인 취급을 받고 그 문제를 외면하지 않은 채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해결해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이 열어 놓으신 거죠.
우리 그러면 애통에 대해서 말씀 들었잖아요. 애통. 애통은 뭡니까? 애통. 아무도 내 문제라고 여기지 않는 그 문제를 내 문제로 끌어들이는 게 애통이에요. 우리 집에 있는 이 문제, 이건 내 문제다. 우리 식구들의 문제 내 문제다 라고 끌어들이는 게 애통이에요. 우리 교회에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문제가 나 때문이다 라고 끌어들이는 게 애통이에요. 이 나라에 이 문제들이 있다. 근데 이 문제는 나 때문이다 라고 끌어들이는 게 애통입니다. 그러니 모세는 애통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도 애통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만 애통한 마음이 나오는 거죠. 여전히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데 알지 못하는 자가 여전히 수두룩하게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마음을 아는 자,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들은 애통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16절을 보세요, 여러분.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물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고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나를 위로하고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7절도 보세요. 시온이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위로할 자, 생명을 지켜줄 자가 떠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떠났다는 것은 뭐예요? 원래 있었다는 거예요. 생명을 지켜주고 위로해줄 자가 원래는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했어요? 또 남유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알려줬어요. 어떻게 알려줬어요? 선지자들을 계속 그들 보내줬단 말이에요. 얘들아, 지금 너희 잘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에게 알려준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도 알려주고 뜻도 알려주고 계속해서 알려줬습니다. 근데 그들은 듣지 않는 거죠. 또 하나님이 보여주시기도 했어요. 어떻게 보여주셨느냐? 남유다가 망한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망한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망하니까 북이스라엘이 망한 걸 보면 이 남유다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보여주더라도 돌아오지 않는 남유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생명을 주는 분도 우리를 위로해 줄 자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러니까 남유다는 여러분 어떻게 했어야 돼요? 있을 때 잘해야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잘해야죠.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잘해야죠. 근데 그것들을 다 놓쳐버리는 그때를 맞이하게 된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세요? 어떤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의 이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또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실 때 정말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는가? 아니면 말씀이 계속 들려요. 말씀 읽습니다. 그런데 말씀 들리는 거 이건 전혀 딴판으로 그냥 나는 나로 살고 있는가? 한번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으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좀 알아야 될 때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정으로 가야죠. 학교로 가야죠. 또 직장과 사업장으로 가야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문제를 끌어안고 내 문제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애통의 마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너무 마음이 아픈 것은 사람들이 듣지 않습니다. 깨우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애통한 마음을 주옵소서. 그 문제를 내가 끌어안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